들어오겠지요? <laughs> 또 왔습니다. <clears throat> 바오바오 바오바오 허거덩스. 그냥 아, 자는 줄 알았어. 자지, 자고 있진 않았고요. <clears throat> 그냥 너무 많이 오래 못 왔죠. 그동안 뭐 했는지랑 굿나잇 하러 그냥 자기 전에 잠깐 왔습니다. 풀챗으로 몇 마디로 추려서 보내고 싶지 않아가지고 말로, 예, 브리핑 해주러 어, 보고하러 왔습니다. 빠바오 빠바오. 오늘 생일이야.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몇 분 정도 할 거예요? 아주 짧게. 모르겠어요. 근데 또 말하다 보면은 십오 분이 예정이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하고 왔냐면요. 아까 라이브하고 그 하이파이브 회, 하이파이브, 하이터치회랑 악수회랑 하고 바로 연습, 레슨, 레슨이 있었어가지고 연습 갔다가 연습실 시간이 빈다고 하길래 아, 그러면은 연습하고 가야겠다 하고 쌤이랑 연습 두 시간? 두 시간 했던 것 같아요. 두 시, 두 시간 반? 솔직히 시계를 안 봐가지고 그냥 할 거 하고 왔습니다. <laughs> 얼마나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어, 여기 도착, 이제 숙소 도착하니까 또 몇 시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clears throat> 몇 시지? 몇 시였더라? 모르겠어요. 그리고 바로 오자마자 스타일쌤한테 제가 오늘 연습인 거를 아침에 저 정말 너무 졸렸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레슨 있는 거를 알고 연습복을 입고 갔는데 신발을 슬리퍼를 신고 가가지고 뮬 신고 가가지고 신발을 쌤한테 빌려가지고 신발 반납하러 갔다가 바로 내 신발로 갈아 신고 헬스장 가서 유산소 삼십 분 근력 운동하고 뜨끈 뜨뜻한 물로 샤워하고 지금 침대에 다이빙했습니다. 네. 힘들지? 아, 지금 좀 졸립니다. 그래서 라이브 하려고 일부러 불도 환하게 켜놓고 라이브 하다 자면은 또 그런 또 그게 없으니까 <laughs> 라이브 켜놓고 자면은 또 그런 낭패가 <laughs> 없으니까 제가 코 골면 코 고는 소리 들어가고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최대한 깨 있으려고 불을 다 켜놨습니다. 엽. 하여튼 그러고 왔습니다. 오랫동안 없어서 답장 보니까 다들 보고 싶었다 보고 싶었다 하니까 아, 어쩔 수 없다. 라이브 좀 짧게라도 해야겠다. 이게 또 말로 하는 거랑 목소리로 말하는 거랑 이게 거리감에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더, 더, 더 와닿는, 아무리 말을 와닿게 해도 실제로 제가 실시간으로 말하는 것보단 아닐 거니까 잠깐 잠깐이라도 목소리 들려주러 왔습니다. 음흠. 규빈아 그냥 쉬어. 이런 말을 들을 때 이제 저는 생각하죠. 아, 요즘 잘하고 있구나. <laughs> 좀 쉬라고 얘기가 나오면은 아주 양호하게 잘하고 있구나 생각합니다. 음흠. 하여튼 오늘 좀 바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음, 그리고 그거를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많다고 했는데 아, 사실 몇 개 없어요. 이미 어, 챌린지도 올렸고 사진도 정리해서 올리고 있고 해가지고 이제 좀 남은 게 <laughs> 몇 개 없는데요. <laughs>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 아, 이게 투어 중이라 시간이 많겠지 생각하고 일본 좀 오래 오니까 여러 가지 많이 챙겨왔는데 일본 와서 책도 몇 페이지 못 읽고 제 뭔가 의지로 하고 있는 것도 아 끝내긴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부지런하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저도 밤 되면 자고 싶고 아침 되면 자고 싶고 점심 되면 자고 싶더라고요. <laughs> 시간 나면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호르몬한테 졌다. 아, <laughs> 밤 되면 아 오늘 하루 고생했다 하고 자고 싶고, 아침 되면 그냥 더 자고 싶다고, 점심 되면 밥 먹었으니까 자고 싶고, 저녁 되면 해 졌으니까 자고 싶고 한 게 그거잖아요. 네. <coughs> 아, 뭐 하여튼 요즘 좀 아, 나랑 비슷한 체력의 컴퓨터가 있다면 과연 한 대라도 팔릴까 싶습니다. 에, 원래 컴퓨터도 네 시간 충전하면은 완충이 될 텐데 저는 네 시간 가지고는 어림, 어림도 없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 같은 컴퓨터가 있으면 정말 안 팔리겠다 이런 좀 잡생각도 좀 하고, 에, 인간이라는 게 참 <laughs> 정말 가성비가 안 좋구나. 열두 시간마다 재부팅을 해야 된다는 이 시스템이 아, 또 그렇구나. 심지어 어제 파일은 지우, 지우고 싶어도 지워지지도 않아. 네, 그런 잡생각 좀 하고 있었습니다. <coughs> 아, 오늘은 요상한 꿈 말고 내 꿈 꿔? 아, 그니깐요. 오늘까지 요상한 꿈 꾸면은 조금 불안할 텐데. 저희 할머니가 일본에 오셨거든요. 할아버지랑 작은 할아버지랑 작은 할머니랑 삼촌이랑 다섯 분이서 오셨는데, 할머니, 할머니가 이제 그 정말 소름 돋는 일이 많았는데 너무 사적인 얘기여서 말을 안 하고 있긴 했었는데, 제가 정말 오랜만에 엄마 아빠를 만나잖아요. 귀신같이 삼십 분 안에 할머니한테 전화 와요. 원래는 아빠가 먼저 걸거든요. 아유 어머니 막 이러면서. 아빠는 거의 매일 할, 할머니랑 전화하거든요. 심지어 엄마의 엄마인데도. 그래서 할머니가 귀찮다고 안 받을 때도 있대요, 요즘에는 또. 근데 저랑 있을 때 맨날 항상 먼저 전화가 오고, 음, 뭔가 제가 힘들 때 요즘 괜찮아 이런 카톡이 오고 좀 소름 돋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할머니가 저를 걱정하면 무섭습니다. <laughs> 요즘 괜찮지? 별일 없지? 하면 그냥 안부 인사로 받아들여질 때는 음, 괜찮아요. 별일 없어. 없, 없어요. 사투리가 귀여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존댓말은 할아버지 할머니도 싫어하고, 근데 몸에 뭔가 하, 제가 초등학교 때 버릇이 잘못 들었어요. 제가 반말이 잘 안 나와요. 가족한테도. 심지어 엄마 아빠 오랜만에 보면 존댓말 갑자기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탈출구를 찾았는데 괜찮아요 이런데 갑자기 요즘 진짜 별일 없지 하면 이제 긴장 빡. 내가 요즘 무슨 짓을 저질렀었지? 내가 뭐, 뭐 요즘 뭐 하고 살았지? 나 뭐 잘못했었나? 되돌아보면 좀 긴장하고 살 수 있게 된다. 네. 할머니가 걱정하면 무섭습니다. 뭐 무슨 얘기야? 아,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일본 콘서트에 와서 되게 행복하게 지내다 가셨다. 네, 그 얘기를. 꿈 얘기. 아, 요번엔 좋은 꿈 꾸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근데 뭔가 느낌상 꿈을 안 꿀 것 같은 기분이네요. 음흠. 오빠 목도리 무슨 색 살 거야? 추천해줘. 제가 요즘에 일본어로 배운, 새로 외운 색깔이 있는데 미도리입니다. 미도리. 초록색. 초록색 추천드립니다. 미도리. <clears throat> 하여튼 내일 그 내일 시간도 일러가지고 내일도 제 호르몬한테 지지 않기 위해서는 얼른 자야 합니다. <clears throat> 파란색은 아오, 아오. 빨간색은 아카, 검정색은 쿠루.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오오니 할 때 아오가 파란색이고 오니가 괴물이란 뜻이어서 파란색 괴물 이런 뜻입니다. 아, 검정색은 쿠로예요? 아니 어쩐지 아까 쿠루 쿠루 이러니까 못 알아듣지. 아, 쿠루가 뭐였지? 쿠루 쿠로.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쩐지 자꾸 헷갈린다 했어. 쿠로, 오케이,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쿠로미가 그래서 쿠로미인가? 흑색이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 아닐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미즈이로하? 네? <clears throat> 왜 아직도 모기가 있지? 아, 요즘 모기가 특공대 모기들 이제 남 이제 한 겨울쯤 되니까 특공대 모기들이 있어요. 모기 안 물리려고 선풍기 틀어놓으면 선풍기 바람 타고 와가지고 물고 도망가고. 그러면 진짜 특수하게 훈련된 자기 몸의 열을 지킬 줄도 알고 어디 숨어 있다가 <coughs> 밤 되면 나와서 물고 그런 특수부대 모기들 조심해야 합니다. 정말로. 음흠. 조즈, 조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얼죽코 보고 싶다. 제가 한국 가서 날씨 한번 느껴보고 생각해보겠습니다. 추우면 바로 패딩이에요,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춥다 보면 생존 본능이 먼저 생기잖아요. 음흠. 규빈이가 추천한 알앤비 있나요? 알앤비? 아... Blueberry Faygo라는 노래인데 알앤비 버전이 있어요. 러셀이라는 R U S S E L일 겁니다. 그 가수가 부른 Blueberry Faygo 정말 좋습니다. 알앤비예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굉장히 좋습니다.
태국말 좀 해봐. 키퉁나 미스. 아, 키퉁나. 아, 키퉁. 아, 이거 이거 배웠거든요. 방콕 가서. 키퉁나. 음. 우유맛 향수 추천? 네? 우유맛 향수? 처음 듣는 단어 조합이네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팝업, 팝업 가서 균인이 싹스러움 칭찬 좀 아주 잘하셨어요. 아, 팝업이 열렸지? 아, 아까 팝업에 줄 서 있는데 춥다는 답장 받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추운데 줄까지 서주시고 뿌듯하네요. 아주 뿌듯해요. 음. 상해는 매우 춥다. 추천하는 보온 조치가 있습니까? 아, 정젠바오. 근데 이열치열로 헤이티 한잔 하십시오. 헤이티, 시차. 음흠. 어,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슬슬 졸려가지고 별 얘기 안 했는데 십칠 분이 갔네요. 여러분의 시-, 하루에서 십칠 분을 성공적으로 빼, 뺏었길 바라면서 가보겠습니다. 사랑해. 아이시테루 워 아이니 랑나 쭈쭌 아쿠신타카무 안유엠 안통엠 안유통 어, 마할키타 음, 와이리 이히리베디 주댐 디아모 I love you 오종이네이 우얼링 이사니스 비심. 그 뭐였지? 데키에로? 데키에로? 오케이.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푹 주무십시오. 푹. 아무 꿈도 안 꾸고 꾸더라도 좋은 꿈만 꾸고 아주 질 높은 수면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가보겠습니다. 빠빠이 빠빠이. 사랑해요. 굿나잇. 완안. 오야스미. 잘 자용. 빠빠이.